산에선 찾을 수 없는 것을 찾아 헤매는 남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교통사고 크게 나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산이 살렸대요.
소문 속의 주인공을 찾아 깊은 산속을 헤매던 그때
아, 저기 누가 계시는데요?
우거진 나무를 마구 헤치며 산을 오르는 남자를 발견했는데요. 그런데 손에 든 건 뭐죠? 아니, 이건 검 아닌가요? 숲에서 검을 휘두르는 남자? 그가 가던 길을 멈추고 무언가 유심히 살핍니다. 나무 줄기를 만지는가 싶더니 갑자기 검을 꺼내드는데요. 일도 양단, 단칼에 나무를 자릅니다. 그런데 이번엔 또 무슨 일일까요? 땅에서 뭔가를 뽑더니 던져버리는 남자. 나무를 뿌리째 뽑아버린 모양인데요. 자신을 살렸다는 산과 싸움이라도 할 작정일까?
선생님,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소금 찾아요.
에? 산에 소금이 있다고요? 바다가 아닌 산에서 소금을 찾는다는 남자. 그런데 뭘 발견한 건지 갑자기 나무에 톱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소금을 찾는다더니 왜 나무를 베는 걸까?
아, 이게 무슨 나무인데요, 선생님? 내가 진짜 필요한 소금이 달리는 나무.
산에서 소금을 찾는다는 이 남자, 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남자를 다시 만나기 위해 산을 찾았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산을 오르고 있는 남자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거침없이 검으로 나무를 베어내더니 뚝뚝 떨어지는 수액을 받아 마십니다. 한 방울도 놓칠세라 아주 집중한 모습인데요.
선생님, 지금 뭐 드신 거예요?
물이죠.
물이요?
네. 아유, 저는 그 무겁게 안 갖고 다녀요. 이게 바로 내 생수통이죠. <laughs>
산에서 목이 마를 땐 비닐봉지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남자. 비닐봉지로 대체 뭘 하려는 걸까? 또 한 번 거침없이 나무를 자르는데요. 얼른 자른 나무를 비닐봉지 위에 갖다 대는 남자.
물기를 머금은 나무에서 떨어지는 수액. 비닐봉지 위로 금세 물이 고입니다. 하하, 이거 산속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느낌이군요.
아, 아,
아, 이거 물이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아, 이제 봄이다 보니까 이제 이 나, 이제 이 다래나무 같은 경우라든가 이 줄기나무는 이제 수분을 위로 빨아 올려서 이제 싹을 틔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 잘라 놓으면 얘네들이 올라갔던 물이 공급이 줄, 저, 할 데가 없으니까 다시 흘러내리는 거죠.
음.
수액으로 목을 축인 남자가 또 길을 나섭니다. 뭔가 발견이라도 한 듯 가던 길을 멈췄는데요. 나무 한 그루에 다가가더니 잔가지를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고는 곧장 나무를 베기 시작하는데요. 다래나무에선 물을 얻고 이 나무에선 또 뭘 얻으려는 걸까요?
아니, 선생님, 왜 갑자기 나무를 베시는 거예요?
예. 어, 이게 이제 내가 진짜 필요한 소금이 달리는 나무.
산에서 얻은 만큼 보답하고 싶은 마음인가 봅니다. 나무를 지고 이번엔 어딘가로 향하는 남자. 이곳은 바로 남자의 집인데요. 채취해온 나무를 내려놓고 이제 좀 쉬려나 했더니 웬 배추죠? 갑자기 김치라도 담글 작정인가요?
노란 게 그냥 되게 먹음직스럽네.
속이 제법 꽉 찬 게 배추 한 번 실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양푼에 뭔가를 담기 시작하는 남자. 이건 대체 또 뭘까요? 그런데 정체를 알 수 없는 알갱이를 배춧잎 사이사이에 뿌리는데요.
왜 그, 지금 배추에 뿌리시는 거 뭐예요?
이게 이제 북나무 열매, 염부자. 요게 북나무 소금이죠.
이것이 바로 소금나무라고도 불리는 북나무의 열매 염부자랍니다.
이제 나트륨이 없는 소금기하고 산이 있어요.
네.
그래서 신맛을 내는 산이 있어서 이 배추가 잘 절여져요.
배추 절일 때 천일염보다 염부자를 즐겨 사용한다는 남자. 배추 숨이 죽을까 모르겠네요.
소리 좋다. 어, 숨이 잘 죽었네.
배추를 물에 헹궈 염부자를 잘 털어낸 다음 물이 빠지도록 배추를 널어주는데요.
이제 그러면 이제 김치 담그시겠네요.
아니죠.
아니에요?
건조시켜야죠.
건조?
예. 그러니까 보세요, 한번. 요게, 이거 말린 거예요.
예. 어, 지금 이게 배추 말린 거예요?
네, 예, 예.
아니, 배추를 왜 말려요?
아, 그래야 몸에 좋은 소금을 만들죠.
음, 짜긴 한데 좀 덜 짜고 음, 배추향도 나는 게 맛있어요.
아, 그렇죠? 이게 배추 소금.
남자는 음식에 간을 할 때 배추 소금을 활용한다는데요.
염부자로 한 거기 때문에 어, 짠맛은 소금보다 좀 덜하지만 건강에는 나트륨이 전혀 없는 거기 때문에 건강한 거겠죠.
예. 음, 음.
그래서 이걸 만들게 됐죠.
집을 나선 남자가 어딘가로 향합니다. 또 산을 오르려는 걸까 했더니 그가 도착한 곳은 인근의 밭. 느닷없이 뭔가를 캐기 시작하는데요. 이내 남자의 손이 가득해집니다.
뭘 캐시는 거예요?
월동을 맞춘 고들빼기죠.
고들빼기요?
예.
쌉싸름한 맛이 특징인 고들빼기입니다.
아이고, 잘 말랐네.
집으로 오자마자 잘 말려둔 고들빼기며 북나무에 염부자까지 한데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건 또 어디에 쓸 참일까 했더니 자루를 가마솥에 넣습니다. 이번엔 가마솥을 떠나질 않는데요.
또 베렸네. 또 베렸어.
다시 실패하고 다시 시작하고 또 실패하고
에이.
똑같은 과정을 몇 번이고 반복하는 남자. 그는 대체 무엇을 만들기에 이토록 정성을 들이는 걸까요?
대체 뭘 만드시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 진액이 싹 빠진 겁니다.
아,
이게 빠진 게 이제 요만큼 남은 거 요걸 가지고 이제 달이면 음. 이게 그 연구가 되는 거죠.
아하, 연고 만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때 누군가 남자를 찾아왔습니다.
아, 또 뭐 하는 거야?
아, 깜짝이야. 아이고, 이 사람아, 뭐.
하루 종일 이러고 있네.
아유, 좋은 거 만드는 거야.
줘봐요.
응. 아.
어, 누구세요?
예? 아, <laughs> 저희 집사람.
아, 아내분이세요?
<laughs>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남편분이 하루 종일 달리고 계세요?
그렇죠. 거의 맨날 <laughs> 저 없을 때 이렇게 혼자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힘들기도 하고.
연고가 완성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총 여덟 시간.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다는데 이번엔 제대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제 식어가지고 딱 이렇게 뭉쳐서 떨어지고, 이게 식으면 안 내려와, 이제.
팔뚝에도 한번 발라보는데요.
아, 색깔도 잘 나오고 잘 나왔어요. 오케이.
몇 번의 실패를 거듭한 끝에 드디어 완성된 연고.
약으로도 사용하나요?
예. 그러니까 우리 집 가정 상비약이에요. 이제 바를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는데 저희 이제 상처 나거나 했을 때 바르는 용도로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음, 음.
또 어딘가를 다친 걸까요? 느닷없이 연고를 얼굴에 바르기 시작하는 남자. 삼국지 장비를 꼭 닮은 눈썹에도 바릅니다. 대체 얼굴엔 왜 이렇게 바르는 걸까요?
여보, 뭐, 뭐 하는 거야?
아, 아니, 좋을 것 같아서.
아, 진짜 엉뚱하기는.
<laughs> 아니, 좋을 것 같아.
이번엔 마사지야?
어, 한번 좋은 것 같아서 한번 해본 거야. 근데 어, 피부가 딱 당겨지면서 편안한 감을 주는데, 당신도 한번 발라줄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부부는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살고. <laughs> 근데 좋을 것 같아. 딱 당겨지는 걸 당신 느껴봐.
근데 정말 좋아하시는 거 맞아?
아이, 믿어봐, 이게. 나도 슬슬 잠이 온다.
누구보다 부지런했을 부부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다음 날 아침, 검을 챙긴 남자가 집을 나섭니다.
지금 또 어디 가시려고 이렇게 또 채비하시는 거예요?
아우, 이제 산에 가야죠.
산에요?
예, 산에 가서 운동도 할 겸 뭐 좋은 거 있나 한번 둘러보러 가느냐고.
산과 떼려야 뗄 수 없다는 남자는 산에 오르자마자 검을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째 남자의 몸놀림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선생님 지금 하시는 게 뭐예요?
아, <laughs> 이게 지금 몸 수련도 하고 저걸 백제무술.
백제 무술이요?
백제무술을 계승해가지고 지금 이제 십칠 대 계승자인데, 이게 건강한 마음으로 이게 자연에 와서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은 마음의 수련도 되고, 어, 마음의 심신이 이제 많이 단련되죠.
십이 년 전 심신수련을 위해 검술을 익혔다고 합니다. 수련을 마치고 또 발걸음을 옮기는 남자. 아니, 그런데 지금 나무를 뿌리째 뽑는 건가요? 아니, 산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마음대로 뽑아도 되는 겁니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 잡목이라, 그 잡목은 제거를 해줘야 돼요.
네.
제가 이제 장기 임대를 내가지고 어, 내가 관리하는 곳이에요.
이 산을 빌렸다고요?
여기에 내가 필요한 약초들 뭐 이런 거 이제 심어서 채취도 하고 해서 그 건강을 위해서 <laughs> 장기 임대를 낸 거죠.
산이 좋아서 산을 떠날 수 없다는 남자. 자연과 자신만 오롯한 이 공간은 발견의 연속입니다. 이번에도 뭔가를 발견한 모양이네요.
야,
보시면 이거 뭐예요?
요게 구름운지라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독성이 없고 차로 끓여 먹는 건데, 상태가 겨울을 지났는데도 상태가 되게 양호하네.
구름을 닮았다는 운지버섯을 이렇게 만났네요. 이런 만남과 발견 덕분에 산을 찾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오늘 수확이 꽤 좋군요. 산중의 해는 빨리 떨어집니다. 그런데도 남자는 산을 오릅니다. 무슨 일인지 한참 바위를 올려다보는데요. 또 뭔가를 시작할 모양이군요. 주변에서 가져온 나무를 모아 바위로 향하는 남자. 나무를 나란히 세우는데요. 이번엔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듭니다. 아니, 이거 김장용 비닐 아닌가요? 비닐을 넓게 펼치더니 나무에 꽁꽁 묶는데요. 도대체 뭐에 쓸 참인지 참 용도가 또 궁금해지네요.
여기다 조금만 보수만 하면은 호텔 대 호텔.
에? 호텔이요?
산에서는 안 내려가세요?
그 산에서 자게 되면은 이 몸 안에 있는 독소라든가 이런 것이 싹 빠져나가는 느낌? 그리고 새로운 기분이 들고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매료된 것 같아요.
뭐 건강을 위해서 주무시는 거네요.
그렇죠. 건강을 위해서 어, 하는 거죠. 말하자면은.
산에 어둠이 내립니다. 밤과 함께 찾아올 추위가 만만치 않을 텐데 이번엔 비닐 한 장을 꺼내 옷처럼 입습니다.
선생님, 이게 뭐예요, 지금?
이게 잠옷.
자, 잠옷이요?
<laughs> 이 내 이제 안에 있는 온도도 보호해주고, 봄이다 보니까 요 정도만 해도 그냥 충분히 그냥 잘 수 있어요.
비닐로 커튼을 친 바위 호텔의 비닐 잠옷, 잠이 오긴 할까요?
선생님, 오늘 괜찮으시겠어요?
아유, 얼마나 편한디요. 이 비계도 이끼 비계가 얼마나 좋고 편해요, 도리어.
어,
내일 뵐게요.
네, 편히십시오.
예, 예, 예.
걱정을 떨쳐낼 수 없는 봄밤. 남자는 이 산에서 무엇을 얻게 될까요? 다음 날 아침,
아우, 어,
아유, 안녕하세요. 아, 잘 주무셨어요?
예. 아주 그냥 아침 이렇게 맑은 공기 딱 마시니까 그냥 가슴이 팍 쳐지는 게, 저 펴지는 게, 아, 오늘 좋은 예감이 들어.
산의 기운을 받은 만큼 가벼운 발걸음으로 산을 내려갑니다.
좀 이거 좀 발라줘 봐봐.
집으로 돌아온 남자가 또 연고를 찾는 모양인데요. 어디 다치기라도 한 걸까요? 그런데 남자 다리에 흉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아니, 선생님 발이 좀, 왜 그러세요?
예, 교통사고 나서 그래 됐어요. 그래서 그때 한 이십여 년 전 됐는데, 그때만 해도 평생 목발 아니면 지팡이를 짚고 다녀야 된다 그랬거든요.
이십 년 전 당한 교통사고로 왼쪽 다리를 못 쓰게 됐던 남자. 아킬레스건을 재건하는 수술을 받았지만 뒤따라온 후유증은 극심했습니다. 그 후 재활과 건강을 위해 산생활을 선택한 남자. 그는 산에서 얻은 것들로 자신이 잃은 것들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자연이 준 것들에 정성을 기울이면 그만큼 돌아온다고 믿는 남자.
꾸준하게 이제 그거를 발랐는데 지금 거의 한 이십여 년이 넘었거든요.
네.
재발 한 번 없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 염증 잡히고 나서 병원 간 적이 없어요.
음.
당시에 심각했던 상태가 고스란히 느껴지는 남자의 다리. 지금 남자의 다리는 어떤 상태일까요? 병원에서 직접 검사를 받아봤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그러니까 이 사진상으로 보면 분명히 초기에는 근육하고 힘줄이 위축이 왔을 겁니다.
네.
고정술을 오랫동안 해놓으면 분명히 위축이 오거든요. 하지만 후천적인 노력, 본인의 의지에 의해서 산을 많이 다니고 이 기어이 이겨내야 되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게 작용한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주 좋으신데요.
<laughs>
건강에 대한 강렬한 의지와 고통을 뛰어넘고자 하는 열망이 더 큰 약이 돼주진 않았을까요? 다음 날 남자가 또 뭔가를 잔뜩 들고 왔습니다. 대야 가득 열매를 쏟아붓는데요. 호두 같기도 하고 복숭아씨 같기도 한 이 열매는 바로 추자입니다.
기름 짤 거예요. 피부가 윤택해지고 그 탄력이 있고 이로움이 많아요.
기름을 짠다더니 왜 집 안으로 들어가는 걸까? 그런데 남자가 들어온 곳은 바로 거실. 갑자기 추자를 바닥에 쏟아붓습니다. 대체 뭘 할 참인지 온 바닥에 추자를 늘어놓곤 뭔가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것도 건강에 좋은 걸까요?
여보, 나와봐. <laughs> 어때? 응? 내 마음이야. 음, 우리 집사람이 허락하는 한은 어, 나는 계속 할 예정입니다.
음.
당신 허락해 줄 거지?
그러셔요.
<laughs>
아픈 다리를 이끌고 산으로 들어온 남자. 이제는 건강한 다리로 산속에 숨겨진 더 많은 것들을 찾아가길 바랍니다.